이게 많이 읽고 듣기만 하면 어느 날 저절로 아이가 막 쓴다라는 건 아니에요.
채워보는 거죠. 그렇게 나의 writing 만들어보는 거를 시작해 볼 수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릴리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우리 영어 글쓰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우리 제가 일전에 초등완성 영어 글쓰기 로드맵이라는 책을 통해서 여러분께 단계별로 writing의 어떤 방향성과 구체적인 방법을 안내를 드린 바가 있으니까 큰 그림을 한번 잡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꼭 읽어보시는 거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한번 사연 읽으면서 시작을 할게요. 4학년이 되니까 조금씩 글쓰기 같은 걸 하는데 숙제나 뭐 이런 걸 내주지 않아서 사실 어떻게 쓰고 있는지 잘 모르겠다. 교재도 학원에 두고 오고요. 간단한 일기 쓰기부터 시작을 해봐야 하는데 단어를 좀 공부하고 해야 하는지 아니면 간단하게 한 줄 쓰기부터 시작해야 할지 궁금합니다. 라고 하십니다. 굉장히 많이 주시는 질문이라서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영상을 좀 켰고요. 자, 일단은 제가 구체적으로 writing에 대한 이야기가 들어가기 전에 이 앞부분에 보니까 조금 <laughs> 드리고 싶은 말씀이 생각나서 우리 아이가 영어 학원에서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 잘 모른다라는 뉘앙스로 말씀을 주신 것 같아요. 제가 이해한 바로 의하면. 자, 그런데 교재는 조금 체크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교재가 전부는 아니에요. 요즘에 이제 어학원 같은 데 보면 보통 판서보다는 말하기 중심으로 이렇게 소통하면서 수업을 하기 때문에 교재만 보고 판단을 하기는 좀 어렵긴 해요. 그렇지만 교재를 보면 우리 아이가 그래도 성실하게 수업을 하는지, 그리고 어떤 레벨로 어떤 영역을 배우는지 정도가 보이거든요. 그래서 교재는 꼭 체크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강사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면 솔직히 수업 시간에 아이들이 낙서를 하거나 아니면 그림을 그리거나 이런 친구들도 꽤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막 안 돼 이렇게 혼내기도 하고 했었는데 이게 아무래도 한 반에 아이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미처 놓칠 때도 있고요. 그리고 보더라도 다른 아이들을 위해서 자꾸 한 학생을 혼내거나 하면은 좀 분위기가 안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건드리지 못하는 경우도 솔직히 있어요. 그렇다라고 해서 아이에게 자, 교재 갖고 와 이러면 또 싫어할 수 있으니까 만약에 이게 조금 껄끄럽다면 학원 선생님께서 이렇게 상담 전화를 주시잖아요. 그러면 그럴 때 그냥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면서 도와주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면 이렇게 크게 어려운 부탁은 아니거든요. <laughs> 그래서 좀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구체적으로 이제 이야기를 <laughs> 좀 나눠볼게요. 이게 어머님들께서 되게 많이 말씀을 하시는 게 영어 글쓰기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뭔가 단어를 더 해야 될까요? 아니면 독해를 더 해야 될까요? 아니면 문법을 해야 우리가 쓰지 않을까요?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자, 그런데 일단은 저는 이 글쓰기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힘을 좀 빼야 된다. 그래야 오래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물론 처음부터 이렇게 긴 글을 쓰거나 혹은 뭐 영어 일기 적어도 뭐 5줄 이상 아니면 뭐 교재를 사용을 해서 하거나 하면 너무 좋죠. 너무 좋은 방법이긴 한데 단기 프로젝트성으로는 괜찮아요. 그런데 이거를 꾸준히 가져가서 실천하는 거는 어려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뭐냐? 지금 이미 하고 있는 것에 어떻게 하면 최소한의 노력으로 더 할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라. 그래서 연결을 해달라고 하거든요. 실제 대형 학원에서도 처음에 듣고 그 다음에 읽고 그 다음에 말하기 쓰기 활동을 마지막에 살짝 넣어요. 그러니까 집에서도 똑같이 듣기와 읽기 중심으로 공부를 하되 마지막에 내가 쓰기를 조금 정말 5분 이내로 한 줄, 두 줄, 아주 길어야 세 줄 이내로 그렇게 써보면서 마무리를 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 아이가 파닉스 레벨, 아주 기초 단계부터 갈게요. 파닉스 레벨이에요. 그러면 뭐 크, 아, 트 해서 읽기 중심의 활동이잖아요. 그쵸? 파닉스가 문자를 보고 읽는 거니까. 그래서 그 중심으로 활동을 해서 예를 들어서 30분 정도로 공부를 했어요. 그러면 마지막에 한 5분 이내로 배웠던 단어 한번 쓰는 거죠. 그게 다예요. 더 이상 하면 안 돼요. <laughs> 그렇게 하면 오래 지속하기가 힘들고 아이가 싫어해요. 자, 그리고 자, 그 다음 단계로 Reader's Book 안에서 좀 낮은 단계면 내가 읽었던 문장 하나 골라서 써보는 거예요. 마무리를 그렇게 하는 거죠. 읽기 활동을 많이 하고 마지막에 writing 활동 조금 원하는 문장 하나 골라서 쓰는 거. 그리고 우리 아이가 Reader's Book에서 조금 높은 단계다 라고 하면 뭐 한 문장 골라서 쓰고 단어만 바꿔 쓰거나 아니면 나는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어 그러면 한 문장 틀리든 말든 상관없이 하나 써보는 거예요. 그죠? 요렇게 정말 내가 하고 있는 이미 하는 거에 부담 없이 마지막에 조금 더 한다. 이게 핵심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우리 아이가 early chapter book이나 챕터 북까지 왔어요. 그러면 영어 실력이 조금 더 높겠죠. 그러면 뭐 한 줄, 두 줄, 세 줄 이렇게 내가 책을 읽고 느낀 점 아니면 뭐 솔직하게 써도 돼요. 제가 아이들한테 이거 시키면 "이 책 재미없다. 왜냐하면 너무 지루하기 때문이다." 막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거든요. 괜찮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책을 읽고 솔직한 리뷰를 쓰거나 아니면 뭐 주인공에게 하고 싶은 말 한마디 이런 거 아주 간단하게 부담 없게 요렇게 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만약에 우리 아이가 원서 읽기를 안 해요. 그러면 뭐 단어장 공부를 하고 있다. 그러면 그 단어장에 있는 단어 뭐 두 개, 세 개 엮어서 한 문장 정도 만들거나 아니면 이게 힘들다 그러면 단어장에 있는 예문 마음에 드는 거 따라 쓰거나 독해집도 마찬가지예요. 독해집도 내가 읽고 있는 문장 중에 하나 뭐 summary를 해본다든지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우리 아이는 언제쯤 영어 글을 막 잘 쓸 수 있을까요? 고민을 하실 텐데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많이 읽고 듣기가 된 친구들, 그리고 영어뿐만 아니라 다른 과목에서도 공부를 하면서 인지 능력이 향상이 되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충분히 잘 써요. 그렇다라고 해서 이게 많이 읽고 듣기만 하면 어느 날 저절로 아이가 막 쓴다라는 건 아니에요. 우리 한국말로 생각을 해볼게요. 우리 아이들이 한글책을 많이 읽고 또 한글로 많이 듣는다라고 해서 어느 날 갑자기 막 멋진 글이 막 소설가처럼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글을 잘 쓰려면 정말 짧은 글부터 써보기 시작하면서 그리고 내가 인풋이 많이 더해져야 글이 길어진다는 거예요. 내용도 깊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활동들, 특히 인풋을 많이 해주면서 아웃풋 활동을 조금씩 더해주면서 쓰기 근육도 같이 길러가다 보면 우리 아이의 실력과 영어 실력과 인지 실력이 늘면서 영어 글쓰기도 점점 점점 좋아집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제가 한 가지 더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 영어 교과서예요. 제가 요거 되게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 영어 교과서에는 정말 꼭 아이들이 배워야 하는 초등 필수 영어 단어, 초등 필수 영어 문법, 그리고 초등 필수 영어 내용까지, 주제도 정말 좋은 것들이 담겨 있거든요. 말하기 쓰기로 활용을 하시면 너무 좋은데 이게 어렵다라고 하셔서 제가 자료를 만들어서 드리니까 요거는 마지막에 활용법 보고 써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리고 입시 관련해서도 말씀을 드리면 중학교, 고등학교 수행평가에 쓰기와 말하기가 있는데 이걸 어느 정도로 해야 될까요? 라고 하면 사실은 이제 학군지 같은 경우에는 좀 어려운 경우도 있어요. 기본적으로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막 많이 써서 초등학교 고학년이 되면 영어 에세이를 기본적으로 써야 되는 그런 친구들이에요. 그렇지만 학군지를 제외하고 전국적인 기준으로는 기본적인 영작 실력과 학교 수업을 잘 듣는 성실함이 합쳐지면 사실 중학교 때 성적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때 해놓을 건 뭐냐 하면 문법과 쓰기. 보통 요즘에 문법과 이렇게 쓰기가 다 연결돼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있는 교재를 잘 선정해서 문법 지식을 배우고 배운 문법을 가지고 내가 영어 문장을 쓸 수 있느냐. 물론 뭐 완벽하진 않겠죠. 그렇지만 그래도 내가 기본적으로 배운 문법을 가지고 영어 문장을 쓸 수 있을 정도로 훈련을 해놓으면 충분하다. 플러스 초등학교 영어 교과서로 영어 쓰기를 연습해 놓으면 나중에 중학교 때 영어 듣기 평가와 영어 수행 평가에도 도움이 된다 라는 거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들이 나중에 중학교 때 수행평가 주제로도 굉장히 자주 나오고 그리고 듣기평가로도 많이 나와요. 사용 방법은 간단해요. 지령을 만들어 놨거든요. 따라쓰기, 그 다음에 크게 읽기. 아이들이 굉장히 안 읽어요. 제가 수업 시간에도 아이들에게 읽자 읽자라고 막 겨우겨우 해도 겨우겨우 읽거든요. 그만큼 아이들이 안 읽기 때문에 제가 아예 지령을 좀 넣어놨고 펜이 불편하게 화면 바깥에서 쓰고 있는데 Hi.
My name is 하면서 여기를 이렇게 따라 쓰는 거예요. Hi, my name is Sally. 이런 식으로 여러 번 읽어주면서 이렇게 쓰는 거예요. 따라서. 아, 그리고 나서 이제 내가 내 모습을 좀 그리고, <laughs> 죄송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똑같이 Hi, my name is Lily 하고 I am 이렇게 따라서 나의 상황에 맞게 단어만 좀 고쳐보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내가 만약에 쓰고 싶은 단어가 있는데 몰라? 그러면 사전을 찾아보면서 채워보는 거죠. 그렇게 나의 writing 만들어보는 거를 시작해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주세요. 감사합니다.